안녕하세요, 캔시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베가 아이언 2고요. 잠깐 보기 전에 전에 제가 그 디자인 설명할 때 그 베가 아이언을 4.8인치라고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5인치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게 스펙표를 정리해 놓고 있는데 제가 베가 아이언 <laughs> 다음에 나왔던 베가 레이서 2 블랙 제품의 4.8인치를 잘못 불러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너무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지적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 가지 더 뻘소리를 말씀드리면 혹시 소니 액션캠 쓰신 분 혹시 있으신가요? 제가 이게 스마트폰으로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 화질이 안 좋아서 소니 액션캠을 쓰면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잠깐 해서 혹시 써보신 분이 있으시면은 제가 구매를 해서 <laughs> 좀 더 나은 <laughs> 영상을 보여드려야 될 텐데, 그래서 좀 약간 뻘소리였고요. 오늘은 베가 아이언2의 전반적인 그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베가 아이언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제가 봤을 땐 플럭스 3.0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베가 아이언에는 새로운 플럭스 UI가 플럭스 3.0 버전이 들어갔고요. 금방 살펴볼 수 있는 점은 베가 아이언 2의 설정창을 들어가면 대충 대략적인 기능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정창에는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설정을 들어갈 때 맨날 자주 쓰는 것들이나 아니면 못 찾아서 헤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즐겨찾기로 이렇게 빼서 위에다 이렇게 설정창에다 이렇게 배열을 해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꺼도 되고요. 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열면은 이쪽에서 이제 골라서 즐겨찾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최대 10개까지 선택할 수 있네요. 저는 이런 게 좀 마음에 들어요. 그 플럭스가 이번에 3.0 올라가면서 그 잡다한 사항들을 빼고 굉장히 심플하게 처음 그 느낌 그대로라고 해야 될까요? 그 처음 느낌 그대로 잡스러운 걸 다 제거하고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적극성이 높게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삼성의 터치위즈나 엘지전자의 옵티머스 UX가 좀 여러 가지 기능들을 더하면서 활용성에 좀 주안점을 뒀다면, 팬택의 플럭스는 제가 봤을 때는 기능들도 그전에는 기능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용자들이 쓰는 것들을 좀 뽑아내서 그 안에서 조금 더 개선시키는 방향으로 좀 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인데, 이제 삼성과 엘지는 좀 옆으로 퍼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팬택은 좀 아래로 깊숙하게 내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일단 설정창에서 맨 처음 눈에 띄는 건 휴대전화 꾸미기인데, 굳이 런처 같은 것을 받지 않으셔도 여기서 웬만한 것들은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배경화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글자를 바꿀 수 있고요. 베가가 서체를 좀 많이 지원을 하죠. 아이콘 스타일도 Facade, Unique, Limited, 미루 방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다운로드를 통해서 앱스플레이에서 다른 스타일을 다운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콘 배경을 모양과 투명도, 그 다음에 직접 꾸민 것들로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스타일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보충 추가적인 사항들은 앱스플레이에서 다운로드를 받으면 되고요. 그다음에 휴대전화 꾸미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메인으로 돌아가시면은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밑에 뜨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 중에서 디자인 홈이 예전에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난해에 팬택이 처음 냈던 팬택 LTA, 아, 베가 LTA 폰에서 처음 적용됐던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배경을 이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이걸 해놨었는데 이걸 눌러서, 응? 제가 눌러 놓은 걸로 할까요? 요게 좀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집을 누르면 여기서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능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뭐랄까요? 여기에 애플리케이션, 게임을 넣을까요? 여기 마이 군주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딴 식으로 적응해서 이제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지금 아까 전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디자인 홈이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다음에 내 디자인도 있고요. 내가 이제 새로 만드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이제 어렵다면은 앱스플레이에서 또 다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홈을 통해서 단순한 위젯이 아니라 내가 자주 쓰는 것들을 좀 더 심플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 홈 설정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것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홈에는 그리드도 바꿀 수 있고요. 스크롤이라든지 레이블, launcher bar 스타일 이런 것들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기식대로 꾸미면은 굉장히 꾸밀 수 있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냥 꾸미는 것만 한두 시간 정도 할 수 있을 정도? 그리고 이제 라이브 스크린은 휴대전화의 움직임을 이제 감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해주는 건데요. 아까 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잠금 화면도 이게 때때로 바뀌거든요.
지금은 한 장면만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시간 따라 또 잠금화면도 알아서 바꿔줘요. 그런 것들도 있고요. 라이브 스크린은 이런 식으로 두 번 두드려 화면 끄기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요. 빈 공간을 두드려야 되겠죠? 제가 켜놨는데 안 켜놨나? 상담 알림 또는 제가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끌 수가 있네요. 열고 꺼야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게 라이브 스크린이고요. 그 다음에 보실 만한 게 아시겠지만 이게 뒤에 지문인식 케이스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잠금 화면에서 지문인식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절전 모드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실행되는 앱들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LED 알림 표시들을 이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LED는 이쪽에 있죠. 이 알림 버튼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것들 표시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이거는 안심기가 서비스는 유통사에서 다 제공하는 것들이니까 제조사에서 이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탑재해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스처, 모션 인식이 여러 가지 것들을 지원을 합니다. 뮤직, 예전에 베가의 CF 생각나시죠? 이렇게 막 밀가루 반죽하다 이렇게 슉슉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 받거나 다음 곡으로 넘기는 것들, 그런 것들도 이제 계속 사용할 수가 있고요. 기기 움직임을 통해서도 흔드는 동작으로 새로 고침을 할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합니다. 알아두면 좀 쏠쏠한 애들이죠. 멀티태스킹은 예전에 미니 윈도우가 있었죠. 미니 윈도우를 바꿔놓으시는데 이렇게 키면은 이쪽에 그 바가 보이시나요? 예, 없죠. 이걸 여시면 요딴 식으로 이 중에서 골라서 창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일단 꺼놓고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들은 여러 가지 것들을 지원을 하고요. 대충 이 정도쯤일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알림 버튼에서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빠른 설정을 지원하고요. 여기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생긴 게 Today예요. Today라고 해서 이 팬택의 사용자의 각종 스케줄들을 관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날씨, 일정, 할 일, 기념일 등을 한 번에 볼 수 있고요. 전면에다가 Today 버튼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설정창에서 Today를 맨 위에다 놨거든요. 이 Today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위에 날짜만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바로 오늘 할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고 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또는 이제 제가 봤을 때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이나 LG 거는 잘 못 느꼈는데 이게 어르신들이 이제 위젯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어르신들 만약에 베가 아이언2 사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탈에다가 각종 이런 것들 깔아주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카카오 스토리 들어가고 이런 카메라 들어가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보기 좋게 이렇게 설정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때 방법일 것 같아요. 어르신 폰은 아니겠지만 <laughs> 어쨌든 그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굉장히 진짜 심플한데 좀 할 건 많은 폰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가 아이언 2를 살펴봤고요. 좀 잡설을 좀 더 하면은 사실은 팬택이 베가 아이언 2를 내놓고 후속 보급형 모델을 내놓으려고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항간에서는 베가 팝업 노트, 그러니까 베가 시크릿 노트의 후속작이 지금 묶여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팝업 노트가 광대역 LTE 폰이 일 수도 있고 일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 말고도 이제 항상 SKT 모델을 항상 내놨었거든요. 베가 LTE도 그렇고 베가 LTEA도 그렇고. 그런데 이번에도 광대역 LTE-A 모델이 또 따로 이제 이통사별로 나오지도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힘든 상황인 것 같고, 저는 개인적인 사견을 더하자면은 삼성, LG 그 쌍두마차에 만 남으면 좀 <laughs> 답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아무튼 잡설이었고요. 어쨌든 베가 아이언 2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서로 얘기를 나눠야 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